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큐엠식스 차량 가지고 와봤어요. 차량 색상은 약간 어두운 계열의 블루 색상이고요. 제가 파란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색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중고차 시장에서는 그렇게 환대받지는 못하는 색상이기도 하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도에 출고가 되었고 십칠 년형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출고된 날짜로만 보면 이제 한 오 년 정도 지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키로수는 현재 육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때문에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차량 등급 같은 경우에는 사륜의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가장 높은 등급이고 어, 거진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옵션 부분은 이따 차량 내부 영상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고는 없습니다. 겉에 외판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이나 침수, 전손, 뭐 저당이나 압류 이런 이력들 전혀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앞에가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뒤에는 절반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뭐 당장은 타이어 교환하지 않고 조금 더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은 현재 딜러 전산에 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사륜에다가 이 정도 옵션과 차량 상태를 감안해 봤을 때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영상 보시고 조금 마음에 드시는 부분 있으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말고도 제가 다른 차량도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구매하고 싶은 차량의 시세라던가 차량 금액 이 부분들이 궁금하다고 하시면 제가 그 부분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제가 이번 주 일요일 날 이제 이틀 남았네요. 어, 제가 결혼식이 있어서 제가 다음 주 중에는 제가 신혼여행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상담드리기가 조금 아, 힘들 것 같이 보입니다. 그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이제 문자나 어, 카톡 남겨주시면 어, 제가 숙소 들어가서 어, 쉴 때라도 어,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laughs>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번호판을 자세히 보시면 공삼공공이에요. 번호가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이 부분도 굉장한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큐엠 식스 차량 한번 봤고요. 어, 이 영상 뒤에 제가 시운전 했던 거랑 차량 내부 영상 찍어 놓은 것도 있으니까 정확한 차량 내부 상태가 궁금하시다면 이 뒤에 영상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위에 썬루프도 있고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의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여기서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팔이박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큐엠 식스 차량이고요. 키로수 이제 육만 칠천 정도 탄 굉장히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지금 방지턱 방금도 넘었고 계속해서 넘어가고 있어요. 차 하부에서 전혀 이상한 잡소리 같은 거는 나지 않고 있고요. 뭐 핸들 돌릴 때라던가 브레이크 밟을 때도 뭐 크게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상단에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열어놨는데 잘 보이시죠? <laughs> 그리고 이 차는 사륜 차량입니다. 왼쪽에 버튼이 있어서 이륜으로 바꿀 수도 있고, 현재 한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주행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주행할 때 뭐 엔진이나 뭐 변속될 때 미션 쪽에서 뭐 이상이 있는 느낌이 들지는 않아요. 이 정도면 뭐 크게 이상은 없지 않을까 하고 지금 핸들 열선이 있기 때문에 틀어봤는데 금방 따뜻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 어느 정도 예, 주행을 해본 상태고 뭐 차량에 이상 있는 부분은 딱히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차량 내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큐엠 식스 차량 내부 어, 상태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우선 문 쪽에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있어요. 그래서 누르게 되면 닫히고 다시 누르면 예, 열리는 모습 정상적으로 예, 동작되는 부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오토 윈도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운전석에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볼 텐데 밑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상적으로 예, 동작되는 부분 예, 확인했고요. 이제 육만 킬로미터 정도 탔기 때문에 뭐 시트가 많이 해지고 그러진 않았어요. 약간의 사용감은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깨끗해 보입니다. 그리고 차량 하부에는 코일 매트가 깔려 있는 상태고요. 지금 차에 탄 상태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
네, 정상적으로 지금 시동 잘 걸렸고요. 뭐 앞에 계기판에 뭐 경고등이 들어오거나 한 건 따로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키로수 정확하게 육만 칠천백육십구 킬로미터 주행을 한 상태고, 왼쪽 하단부에 보시면 이제 이륜 있고 오토 있고 사륜, 네, 잠금 버튼이 있습니다. 지금은 오토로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오토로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에는 미끄럼 방지 버튼이 있고 오른쪽에는 열선, 오른쪽에는 핸들 열선, 그 옆에는 트렁크 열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누르면 지금 열렸고요. 보시면 지금 뒤에 열린 상태고 한번 닫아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부분 확인했습니다. 이제 핸들 쪽에는 오른쪽에 리모컨이 있고요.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예, 조절할 수 있는 예, 버튼들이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카드를 꽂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상태인데 동작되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블랙박스는 정상적으로 동작은 되는 것 같은데 에스디카드가 없어서 어, 에스디카드를 꽂으라고 나와 있네요. 나중에 만약에 구매하게 되시면 예, 카드만 꽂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차의 특징인 S링크 모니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시면 굉장히 화면이 크게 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지난번에도 제가 설명을 했지만 어, 불편한 점도 있고 또 좋은 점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감안하셔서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가 다 터치예요. 이걸로 이제 볼륨 조절도 가능하고요. 이쪽에 차선 있는 버튼 누르시면 이제 주행 중에 보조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on off 할 수 있는 뭐 기능들 같은 것도 있고요. 가장 밑에 버튼 누르시면 이제 내비게이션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삼성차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어, 이 차량 버튼 누르셔가지고 여기 ambient light 누르시면 내부 무드등 같은 거를 좀 바꿀 수가 있어요. 계기판이랑 아까 보라색으로 돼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계기판이 초록색으로 바뀌었고 빨간색, 그리고 파란색, 보라색은 아까 돼 있었던 거고 이제 약간 노란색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황색깔 느낌으로 이제 바꿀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파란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파란색으로 설정을 해 놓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문 쪽에 이쪽에 무드등이 있고 그 충전기 꽂는 수납함 여기도 이제 파란색으로 들어오고 여기 오른쪽 문 쪽에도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파란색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뒤쪽 문에도 마찬가지로 파란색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상단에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열리는 건 잘 열리고 다시 닫아보도록 할게요. 네, 잘 닫히는 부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있고요. 밑에 쪽에는 전자파킹 브레이크, 왼쪽은 크루즈 컨트롤, 오른쪽으로 하면 speed limiter 예, 버튼이 있으니까 예, 그 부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차량 뒤쪽 모습이고요. 이 삼성차도 아이소픽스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카시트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밑에 코일 매트 깔려있는 부분이고 이제 가운데 송풍구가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충전기 꼽을 수 있는 유에스비 포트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팔걸이가 나와 있고요. 지난번에 제가 다른 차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 뒷자리 열선 키는 버튼이 여기 앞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사용해서 열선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뒷좌석에서 본 큐엠식스 차량, 차량 내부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였고요. 이제 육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탔기 때문에 사용감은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시트도 깔끔했고 뭐 동작 안 되는 것도 없었고요. 그냥 이대로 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차량 내부 상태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